여러분, 오픈 월드 생존 알피지계의 숨은 맛집 렌즈 아일랜드가 드디어 공식 한글화가 됨과 동시에 총 분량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발기되는 역대급 패치를 들고 돌아왔습니다. 이 게임은 지난 삼 년 동안 쭉 얼리 액세스로 운영되어 오고 있었는데 사실 이번 패치는 드디어 나오게 될 정식 출시를 코앞에 둔 마지막 대규모 패치라 볼 수 있어요. 아마 이 게임을 이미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아, 이 패치가 나오기 전까지는 평균 플레이 타임이 약 스물다섯 시간 정도로 아, 살짝 아쉬웠지만 지금은 거의 마흔 시간 가까이 나올 만큼 이 발기가 많이 됐습니다. 대신 그렇다고 와, 이 게임 진짜 개갓게임으로 바뀌었네 뭐 이런 것까진 절대 아니었고, 그냥 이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퀘스트도 깨고 수영도 하고 동굴 탐험도 하고 노가다도 하고 집도 짓고 사우나도 하고 막 다 할 수 있는데 아 여기서 이제 할 게 조금 더 많이 생겼다 뭐 이 정도였기 때문에 어, 대규모 패치도 패치지만 아, 저는 한글화가 되었다는 점이 좀 더 큰 뉴스라 보여지네요. 게다가 이번 패치는 개발진들의 피땀나는 해병 정신 덕분에 아, 기존에 이 게임을 플레이하셨던 분들의 경우 아, 예전에 저장해둔 세이브 파일을 그대로 이어하기가 가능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수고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예전 상태 그대로의 이 맵을 더 넓혔고 이 후반부 누릴 수 있는 이 제작 가능한 템과도 같은 아, 여러가지 요소들을 추가시킨 거라 아, 그냥 이어서 플레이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 정도면 제가 볼 때 이만 원대 가격대 치고 나쁘지 않다 보여지는 정도의 분량이었는데 현재 유월 사일까지 이 사십 퍼센트 할인까지 진행 중이니 아, 지금 할인할 때 만 육천 원에 구매한다 치면 아, 그래도 물가 오른 치킨값보다는 아, 훨씬 싼 값으로 마흔 시간 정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는 아주 좋은 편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아 근데 다음에 다음에 아, 다만 아 물론 사십 퍼센트 할인한다 해도 아 구매 전 몇 가지 단점 정도는 알고 구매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 아 제가 아주 양심있게 단점 몇 가지 먼저 깔짝거려 볼게요. 일단 저 같은 경우 이 하우징 및 자원 노가다는 그럭저럭 할만한데 이 전투는 박진감이 없었다는 점이 하나의 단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거기다 이 몹들의 다양성까지 너무 부족하다 보니 전투가 더 뭔가 이 심심하게 느껴졌어요. 아 그리고 전투를 할 때에는 우리 캐릭터의 피통이 거의 저질 수준인데 이건 방어력 및 피통을 끝까지 업그레이드해도 너무 거지같이 작아서 제가 볼 때 제 주먹으로 때려도 한 대 맞고 누울 것 같았기 때문에 아 뭔가 탱커 같은 캐릭으로 만드는 건 아 불가능해서 좀 아쉬웠어요. 게다가 템의 종류는 많은데 이 성능은 다 거기서 거기였고, 또 마지막으로 저에게 있어 가장 큰 단점이었던 부분은 아 열심히 노가다를 한 거에 비해 할 수 있는 것과 이 제작할 수 있는 템들의 종류가 아직도 여전히 많이 부족했다는 점. 보통 생존 게임의 경우 이 노가다로 자원들을 비축해두면 이 지을거리도 그렇고 크래프팅 가능한 템도 개 많은데 여기 막 그렇게 많지 않다는 점이 아 저는 뭔가 심심했던 전투 다음으로 아 가장 큰 단점이었던 것 같네요. 아 근데 그래도 이게 이만 원대라는 점을 감안하고 보면 아 분량이 짧은 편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뭐 이런 건 절대 아니었다는 점은 꼭 아시고 구매 결정 내리시면 좋겠네요.
에라이, 이거 못해먹겠다.
근데 혹시 이 게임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게임이 뭐하는 게임인지 아주 간략히만 소개해드리고 오늘 패치 내용까지 건드려 볼게요. 우선 이 게임은 언뜻 보면 그냥 열악한 섬에서 생존해야 되는 그런 생존 게임 같아 보이지만 아 실제로 얘가 위치해 있는 섬에는 이 마을도 있고 던전도 있고 이 자원도 풍부한 게 생각보다 살기 편한 세상이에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이 퀘스트를 따라 주변을 파밍하면서 여러분만의 집을 짓고 거기다 다양한 작업대들을 건설한 뒤 이 탐험에 필요한 무기와 도구들을 제작해줘야 됩니다.
근데 이 게임은 특이하게도 이 방어구나 배낭 확장과도 같은 이 필수로 필요한 템들은 마을마다 위치해 있는 상인들로부터 구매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각 섬마다 위치해 있는 이 마을들은 단계별로 총 삼 단계까지 업그레이드도 가능했습니다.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줄 경우 이 상인들이 판매하는 아이템들도 더 많아져요. 근데 이 상인으로부터 구매를 하려면 돈이 필요하겠죠. 여기서 돈을 버는 방법은 그냥 일반 필드 노가다와 이 괴물들을 잡으면서 상자들을 뒤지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농사를 짓는 거였습니다. 저 같은 경우 이 빠른 시간 안에 끝까지 다 깨려고 농사를 되게 집중적으로 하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골드들을 모을 수 있었어요. 이 게임 속 세상도 이 돈만 있으면 다양한 가구도 사고 아 무기 소켓에 박을 엄청 귀중한 룬도 사고 방어구도 사고 웬만한 거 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조금 조금씩 장비도 갖추고 캐릭터 leveling과 스킬들을 찍어가며 이 퀵 슬롯도 늘려주고 하면서 이 월드 탐험을 하면 되는 그런 게임이었어요. 하여튼 제가 이번 패치 나오고 여러분께 변경된 부분들을 보여드리려고 아 지금 벌써 서른 시간이나 플레이하고 있는 중인데 이거 알고 봤더니 이번 패치에 대한 트레일러 영상에 그 내용들이 싹 다 나와 있었길래 지금 살짝 식은땀이 맺힌 상태입니다. 근데 그래도 제가 직접 해보고 말씀드리는 거랑은 또 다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플레이해보고 있는 중이에요. 우선 이번 패치 이후 여러분이 방문해볼 수 있는 완전 새로운 열한 곳의 지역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다만 이곳들은 게임의 후반부에 접근 가능한 이 제목 그대로 Frozen Land 라는 이 엄청 추운 지역이기 때문에 이곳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착용 중인 방어구에 냉기 저항력을 더해주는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입장이 가능했습니다. 만약 냉기 저항력을 하나도 안 채우고 입장하게 되면 거의 매초당 에이치피가 오씩 달았고 아 이십오 퍼센트 저항력만 채우고 가면 사씩, 칠십오 퍼센트 채우고 가면 일씩 다는 등 이 무조건 백 퍼센트 저항력 다 채워야 입장이 가능했어요. 그렇게 얼어있는 지역들에 입장하면 그전에는 없었던 새로운 자원과 새로운 던전, 그리고 이 완전 새로운 마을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. 우선 이 새롭게 나온 마을을 좀 살펴보면 이 판매하는 템들 중에는 새로운 방어구 세트와 완전 새로운 등급의 무기인 이 카타나도 판매하고 있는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아 바로 이 새로운 등급이에요. 원래 이 게임에서는 무기를 업그레이드하면 이 파란색 등급 다음 이 보라색 등급까지가 전부였는데 이제 완전 빨간색 최종 등급이 하나 더 추가가 되었고 아 기존에 있었던 템들도 빨간 등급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졌습니다. 대신 근데 빨간 등급이라 해서 무슨 개쩌는 옵션이 붙는다거나 그런 건 없었고 그냥 데미지만 상승하는 정도가 전부였던 건 좀 아쉬웠는데 어쨌든 이번 패치로 인해 새로운 등급뿐 아니라 완전 새로운 방어구 세트들과 더 많은 템들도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이 직접 플레이하며 해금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아까 제가 섬에 들어오고 나면 아 그전에 본 적 없던 새로운 자원들도 등장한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목화, 대나무, 다마스크 강철, 텅스텐 등 이 다양한 자원이 생김과 동시에 이것을 이용해 제작 가능한 새로운 질거리들도 아 추가가 되었습니다. 아 그리고 아까 새로운 최종 장비 등급으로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 자원들이 필요하기도 해요. 근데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 이러한 새로운 제작 가능한 요소들이 생긴 건 좋은데 그 종류가 너무 조금밖에 추가된 게 없었던 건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네요.
하여튼 새로운 장소가 생겼다 하면 이제 새로운 던전도 생겼겠죠. 예, 맞습니다. 이제 총 세 개의 keystone dungeon과 이 완전 새로운 보스몹도 추가가 되었어요. 특히 새로 생긴 keystone dungeon의 경우 아직 저도 가보진 못했는데 이건 섬 위에 지어진 이 요새로서 완전 중무장한 적들과 이 발리스타 타워가 지키고 있다고 하네요. 제가 볼 때 여기는 엄청 어려운 지역인 것 같은데 여기서는 죽으면 템들을 드랍하기 때문에 아, 중요한 템들은 저기 집안 상자에 박아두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이러한 변경점들 외에도 이 밸런스 및 버그 픽스도 상당 부분 개선되고 바뀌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 그렇다고 개갓게임으로 바뀌었네 하는 정도는 절대 아니었고 그냥 분량으로 따지면 삼십 퍼센트 정도 아, 추가된 그 정도였기 때문에 너무 발기찬 모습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이번 한글 패치가 되었다는 부분을 더 큰 부분으로 보고 아, 거기에 부수적으로 뭐가 더 플러스 되어졌구나 하는 마음으로 다가오시면 아마 실망감은 덜할 거라 보여지네요. 하여튼 이게 끝입니다. 진짜 망했다. 고작 이거 소개하려고 서른 시간 플레이했다. 이제 또 다른 게임으로 갈아타야 되는데 아, 아직까지는 눈에 띄게 하고 싶은 게임은 보이지가 않네요. 그나마 하나 해보고 싶은 게임이 생겼다고 한다면 바로 이 잭스. 우리 엄마가 할 거 없으면 놀러오라 했는데 이번에 엄마랑 보러 가야겠다. 하여튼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혹시 또 검색해보다 좋은 게임 발견되면 또 바로 갖고 올게요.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